안녕하세요. 여기는 저의 방이자 골방이자 책을 이만큼 지금 관심 있는 책들입니다. 그리고 저의 옷방, 짠! 옷장 하나입니다. 근데 뭐 나름 만족스럽습니다. 사실 유튜브라는 SNS를 진작에 하고 싶기도 했고 기획도 이미 다 해놓은 상태이고, 카메라를 보는 게 어색하네요. 자꾸 제 얼굴을 <laughs> 보게 되네요. 네, 어쨌든 익숙해져야 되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, 네, 여튼 유튜브를 진작에 하고 싶었는데 되게 접근하기가 약간 뭐랄까 벽이 좀 높았어요. 영상 자체를 찍는 게. 네, 그래도 지금이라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함께 응원해주시고 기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차차 영상으로 이제 어떤 컨텐츠를 찍으면 좋을지 제가 기획해놓은 거 바탕으로 한번 천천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